안녕하세요. 부천 대명초등학교 6학년 친구들. 드디어 실과 2단원을 시작하는 날이에요. 전 시간까지는 1단원, 3단원을 끝냈잖아요. 이번 시간부터는 2단원 이론 공부하고 여러분 곧 등교하잖아요. 그러면은 재미있는 실습도 같이 할게요. 오늘도 썸네일 어그로. 이번에 22시즌 시작했잖아요. 경쟁전 시작하자마자 제가 바로 팟지를 먹었는데요. 지금 킬로그 여기 도배된 거 보이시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모이라로 이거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이 팟지와 관련된 내용은 수업 다 끝나고 설명해 줄게요. 오늘부터는 2단원 가정생활과 안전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여기 소단원 제목 보시면 작은 1단원이 생활 소품 만들기고요. 작은 2단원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안전한 식품 선택과 조리입니다. 우리 학교 오면은 재미있는 요리도 하고 바느질도 할 거예요. 잠깐만 그림을 좀 같이 살펴보시면 선생님은 법을 준수하는 멋진 시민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얼굴 가렸고요. 그리고 어머 얘네 창문에 볼때기를 붙여가면서 뭘 보고 있을까 봤더니 여기 지금 보면 오이인가요? 애호박인가요? 이거 썰어놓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걸 김밥 만들었구나. 이건 뭐죠? 아니 이거 꽃인 줄 알았는데 비빔밥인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지금 이거는 뜨개질하는 모습인데요. 오른쪽에 위에 있는 글 같이 볼게요. 이번 단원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할 내용이 첫 번째, 옷과 생활소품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보고 기초 바느질 방법 배운 다음에 직접 수선을 해볼 거예요. 수선은 이제 구멍 나거나 찢어진 옷을 꿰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기자기하고 예쁜 생활소품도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만들기는 학교 와서 할 거고요. 그리고 안전하고 위생적인 식품을 선택하는 방법 알아보고 밥을 이용한 한 그릇 음식 만들기를 할 거예요. 우리 이번 단원 진짜 재밌겠죠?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단원이에요. 왜냐면 여기 실습하고 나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우리 이번 단원을 선생님이 여러분 가르치려고 올해 겨울, 그러니까 지난 겨울방학이죠? 1월 달에 요거를 만들었어요. 보시면 이거는 계란 후라이 모양 수세미고요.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약간 우리 엄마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꽃 모양 만들었는데 이거 두 개를 지금 한 4달 썼더니 다 흐물흐물해져서 새 거 다시 뜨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 화장품 파우치로 쓰려고 주머니 떴는데요. 되게 잘 만들지 않았어요? 꼭 파는 것 같죠?
이거 유튜브 보면서 혼자 공부했어요. 선생님 유튜브 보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방학에 밖에 못 나가니까 그 인터넷 택배로 실 주문해서 혼자 맨날 이거 만들었어요. 그래서 낮에는 뜨개질하고 밤에는 게임하고 낮에는 뜨개질하고 밤에 게임하고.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 22쪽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색깔펜 다 준비하셨죠? 위에 있는 만화부터 같이 볼게요. 자, 만화 여러분이 눈으로 쭉 읽어주시고 보니까 뭐 하고 있죠? 이 친구가? 뜨개질하고 있죠. 자, 목도리를 떠서 할아버지 생신 선물로 드렸는데 와, 이런 효녀가 요즘에도 있나요? 선생님도 우리 부모님한테 뜨개질로 이렇게 떠드리고 싶었는데 목도리 뜨기가 좀 어려워서 그냥 수세미 떠드렸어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직접 바느질 도구로 내가 직접 생활소품을 만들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뭐가 뭐가 좋을까? 우선 만드는 과정에서 되게 재미있거든요? 이거 선생님 뜨개질 할 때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다 만들고 나면 뿌듯하잖아요. 그런 성취감이 생겨요. 그리고 직접 이거를 주변에 선물을 하거나 또는 내가 쓰면서 되게 기쁨까지 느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주변에 선물을 하면 왜 우리 그런 말 있죠. 선물하면은 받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이 더 기쁨이 크다고. 그래서 되게 뿌듯하고요. 나눔과 배려를 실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느질 도구로 생활소품을 직접 만들면 장점이 많아요. 아래에 있는 글 같이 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색깔 펜 드시고 같이 중요한 부분 밑줄 칠게요. 바느질이란 바늘에 실을 꿰어 천을 잇거나 꿰매는 것을 말하는데요. 선생님이 이거 사전을 찾아보니까 바느질이라는 단어가 바늘이라는 단어랑 무언가를 만드는 과정인 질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거래요. 그래서 바늘로 하는 활동이죠. 자, 그런데 이런 바느질은 밑줄 치고 설명해 줄게요. 옛날에 기계가 발명되기 전에는 다 손으로 직접 했어요. 근데 우리 손으로 직접 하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기계가 발명되면서는 재봉틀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옛날에는 이렇게 직접 손으로 했다고 치면, 근데 이거 바느질이 아니라 약간 자수 뜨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재봉틀 보신 적 있으세요? 이런 거, 이거 우리 집에도 있어요. 작년인가? 작년에 어머니 생신 선물로 되게 비싼 해외 직구 재봉틀 사드렸고, 단 한 번도 전원 한 번 키셨나? 두 번 키셨나? 만든 거 단 한 번도 우리한테 뭐 보여주신 적 없고요. 자, 다음.
자, 우리가 바느질을 할 때 허공에 대고 바느질을 하지 않죠. 혼자 뭐 에어 바느질 하지 않잖아요. 천이랑 바늘, 실이 있어야 되는데 그때 사용되는 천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직물, 두 번째는 편물, 동그라미 같이 쳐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왼쪽에 있는 부직포. 부직포 많이 들어봤죠? 자, 요거에 대해서 우리 간단히 설명을 해줄게요. 첫 번째 직물은 씨실과 날실을 직각으로 교차하여 만들어요. 선생님도 솔직히 잘 몰라서 인터넷에 백과사전 같은 데 찾아봐가지고 지금 이미지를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요런 우리 천, 그냥 입는 천 있잖아요. 우리가 입는 옷 같은 게 대부분 직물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거 확대하면은 실이 이렇게 반복해서 교차해서 짜여져 있어요. 보시면은 자, 요 첫 번째, 아, 두 번째 가로실 볼까요? 보시면은 얘가 이 세로실 속으로 들어갔다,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가. 아마 여러분 한 2학년? 3학년? 그때 색종이 길게 잘라서 이런 거 만들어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자, 요렇게 교차해서 만드는 걸 직물이라고 하고요.
제직은 세로실과 가로실을 순서에 따라 서로 엇갈려 끼우는 방식으로 평면적 구조로 된 천이나 원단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연결한 부품이 번갈아가며 위아래로 움직이면 벌어진 세로실 사이로 가로실이 끼워져 조직이 짜여집니다. 세로로 배열된 실이 빠르게 천으로 변화하는 모습이 보이죠? 세로실이 연결된 부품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순서에 따라 원단의 짜임 모양이 달라집니다. 즉, 원단의 무늬가 달라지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세로실 사이에 가로실을 쏘아주는 기계입니다. 가로실이 빠르게 쏘아집니다. 가로실이 끼워지면 곧바로 짜인 천까지 밀어주는데요. 실 사이의 밀도를 높여 견고한 원단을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편물은 이제 여러분 뜨개질이라고 하죠. 그렇게 만들어지는 게 편물이에요. 자, 대바늘이나 코바늘로 실을 걸어 고리를 엮어 만들어요. 설명 어렵죠? 근데 선생님은 코바늘로 겨울에 이것저것 만들어봤기 때문에 고리를 엮어 만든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거 나중에 실습하면서 더 자세히 가르쳐 줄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편물의 대표적인 게 니트 있죠? 여러분 입는 니트나 털모자, 털장갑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털목도리 이런 것들이 다 편물이에요. 요거 확대하면은 실이 이렇게 고리로 이렇게 이렇게 서로 걸려져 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서울의 한 작업실, 수상한 소리를 내는 기계 하나. 손길 몇 번 왔다 갔다 하더니 아래쪽으로 촘촘히 엮인 작업물이 나오는데요.
혹시 이건 어떤 건가요?
네. 아, 니트 기계예요.
니트 기계 들어는 보셨습니까? 몇 번이고 털실을 풀었다 감았다 하는 수고는 이제 그만! 바늘 하나 없이도 니트를 만들어내는 기계라고 합니다.
손재주가 조금 없으신 분들은 코가 빠지거나 뭐 약간 폭이 일정하지 않거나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기계 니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기계가 그런 어려운 부분을 많이 잡아주기 때문에 훨씬 완성된 결과물 자체도 그 손뜨개로 하셨던 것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고.
2시간이면 목도리가 뚝딱, 반나절이면 니트 의상을 만들 수 있어 최근에는 20, 30대 여성들 사이 one day class 강좌로 인기라고 합니다.
마지막 부직포는요, 여러분이 좀 자주 봤을 텐데요. 이거 일단 만들어지는 원리가 섬유에 뜨거운 열을 가하거나 아니면 접착제를 이용해서 이렇게 탁 붙여가지고 만드는 거래요. 실제로는 좀 얇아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 아마 미술 시간에도 여러분 사용해 본 적 있을 거예요. 미술 시간에 쓰거나 요새 또 마스크, 우리 일회용 마스크 많이 쓰죠. 그때 만들어지는 일회용 마스크 그 천의 종류가 부직포예요. 선생님 집에도 지금 몇 개 있어요. 근데 참고로 선생님은 그 일회용 마스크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까워가지고 되게 예쁜 핑크색, 그다음에 뭐 땡땡이 이런 거 있는 천 마스크 주문해서 그거 <laughs> 빨아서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의 아래쪽에 이 그림 있죠? 자, 첫 번째, 이게 직물과 편물 중에 뭐였죠? 그렇죠, 직물이죠? 얘는요? 네, 편물이죠. 그래서 직물은 우리 요런 평범한 천으로 돼 있는 뭐 옷 이런 것들 있잖아요. 웬만한 건 다 직물이에요. 그다음에 주로 겨울에 입는 것들 있죠? 이런 니트, 털목도리, 털모자 이런 거는 편물이고요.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 부직포는 뭐 부직포 마스크, 그리고 부직포는 부직포 마스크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오늘 배울 내용은 끝났어요. 자, 오늘 원래 옆쪽도 해야 되는데 내용이 너무 많아지고 설명할 게 많아져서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싫어할까봐 오늘은 간단하게 공부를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공부할 내용은 끝났어요. 옆쪽에 있는 내용도 같이 할까 하다가 그 부분까지 하면 너무 내용이 길어져서 다음 시간에 그 부분은 보고요. 자, 여러분은 항상 이 순간만을 기다리죠? 과제는 아래에 문제 보여주는 거 답을 선생님이 영상에서 가르쳐준 내용으로 쓰셔야 돼요. 그리고 밴드 1대1 채팅으로 담임 선생님께 사진을 전송을 하는데 이거 선생님이 영상에서 다 설명해줬죠?
자, 일부러 문제를 영상에 나오는 내용 순서대로 썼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 기억이 안 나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영상은 순서대로 보면서 답을 찾으시면 돼요. 1번은 바느질 도구로 생활소품 만들면 좋은 점 딱 한 가지만 쓰시면 되고요. 자, 2번, 3번은 선생님이 직접 백과사전에서 찾은 내용으로 설명해줬죠. 직물이 만들어지는 법, 편물이 만들어지는 법 확인하시고, 4번은 선생님이 영상 맨 처음쯤? 그때 설명해 준 것 같아요. 낮에는 요거 만들고 밤에는 게임하고, 낮에는 요거 하고 밤에는 게임하고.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자, 약속한 대로 영상 앞에서 말한 것처럼 오늘 팟지 보여주고 수업을 마무리를 할 텐데요. 원래는 수업 시간에 이제 막 게임 얘기하고 이런 게 조금 별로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실과 한 3시간 동안 선생님이 팟지를 안 넣었잖아요. 근데 아쉬워하는 댓글과 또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좀 많아서 오늘 팟지 영상을 보여주면서 수업 끝낼게요. 이번 시즌 경쟁전에서 선생님이 킬로그를 도배를 했는데 요 다음 장면에서 킬을 막 내기 시작을 해요. 운동 좋아하는 근육 짱짱맨 언니가 지금 자탄으로 우리 팀을 다 묶었는데 항상 보면은 다른 팀 자리야는 우리 팀을 다 묶고 우리 팀 자리야는 다른 팀 한 명 묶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다행히 루시우가 비트 써주고 그리고 쌤이 급히 융화를 좀 켰어요. 급한 상황이라서. 오늘 실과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빠이!
동시 처치. 동시 처치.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